여성분들이 이십 대 중후반까지 가면서 이런 나쁜 남자와의 여러 번 연애를 통해 된통 당하면서 아, 내가 외모만 추구하다간 진짜 인생 조지겠구나를 깨닫게 되는 비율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되면서 이제 바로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저한테 이런 댓글과 문의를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형, 저 너무 못생겨서 죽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한 세 달쯤 된 것 같은데 이와 같은 뉘앙스의 질문과 사연을 수십 통을 받았습니다. 저도 불과 몇 년 전 이렇게 같은 상황에 있어봐서 많은 공감을 하곤 하는데요. 저도 키가 백육십사로 너무 작고 당시에 피부도 안 좋고 뭐 패션과 헤어도 촌스럽고 돈도 없고 뭐 학벌도 좋지 않은 몸은 왜소했던 멸치 방구석 게임 팬이었으니까요. 자존감 낮은 거야 당연했어요. 근데 하지만 지금은 아주 견고한 자신만의 가치관과 자존감을 쌓아나가며 행복하게 살고 있는 박휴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보다 키가 작거나 못생겼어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과 마인드를 말씀드리고자 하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외모 그까짓 거 하나도 안 중요하고 외모보다 마음이다. 남의 시선 의식하지 말고 자존감 키우면 연애 가능하다. 같이 말도 안 되는 와닿지도 않은 뻔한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외모 엄청 중요한 거 맞고요. 외모 잘난 남자가 여자를 만날 때 드는 노력이 삼십이라면 외모가 못난 사람은 백의 노력이 필요한 것도 부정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여기에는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에 깨달았던 이 사실 때문에 저는 이십 대 후반부터 키가 백육십사임에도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 돈 잘 벌면 된다 같은 뻔한 소리 아닙니다. 저도 그지예요, 그지. 먼저 여자라는 생물의 특성을 한번 봅시다. 보통 여자하면 귀여운 아기나 강아지 엄청 좋아하죠. 그리고 뭐 잘생긴 연예인들 덕질이나 팬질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반짝이고 화려한 보석 같은 것도 엄청 좋아하고요. 이거 뭐 남녀 갈라치기 같은 거 아닙니다. 잘생기고 이쁜 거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지 잘못된 게 아니니까요. 다만 남자보다 여자가 좀 더 시각적으로 이쁘고 귀여운 것들을 좋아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맨날 이렇게 뭐 얼굴이 잘생기면 다다 라고 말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사실이라는 거예요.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여자의 성별 특성상 이 젊은 나이에 가치가 가장 높습니다. 이십 대 초중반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높다 보니 보통 인생의 리즈가 그때 찾아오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진화론적으로 남자들의 본능이 과학적으로 건강하고 젊은 이십 대 여자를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자식을 건강하게 낳을 수 있는 특징이라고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아무튼 이렇게 젊고 이쁜 여자가 이십 대 초중반 때 원래 가진 가치가 오라고 해볼게요. 근데 웬만큼 평균 이상으로 생긴 여자는 자신이 가진 가치인 오를 넘어서 이 나이 때문에 칠, 팔, 십의 가치를 지닌 남자를 사귀어 볼 수 있는 기회들을 그냥 얻게 돼요. 근데 그 남자들도 바보는 아니잖아요. 자신이 칠, 팔, 십의 가치로 상대 여자의 오의 가치보다 높은 남자인 걸 다 안단 말이에요. 그건 그 여자도 알고 그 남자도 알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는 나쁜 남자라는 단어가 탄생하는 거예요. 나쁜 남자는 사실 가치가 높은 남자예요.
왜 나쁜 남자한테 여자들이 당하면서도 가슴 설레는지 아시나요? 나보다 퍼센티지가 높아서 나를 휘두를 수 있는 남자니까요. 그래서 평범하고 재미없는 남자 못 만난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고 가지지 못하는 남자니까 나쁜 남자라고 명칭이 붙은 거고요. 사람은 원래 가질 수 없는 것에 엄청난 갈망이 생기는 법입니다. 아무튼 집중 더 하셔야 돼요. 여기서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 나옵니다. 모든 사람은 경험을 직접 해봐야만 진짜 이해하고 깨닫게 되는데요. 이건 모든 사람이 예외는 없습니다. 간접 경험도 직접 겪는 거랑은 경험치가 차원이 달라요. 여성분들이 이십 대 중후반까지 가면서 이런 나쁜 남자와의 여러 번 연애를 통해 된통 당하면서 아, 내가 외모만 추구하다간 진짜 인생 조지겠구나를 깨닫게 되는 비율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되면서 이제 바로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물론 예외적으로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부터 대화나 인성을 중요시하는 여자들도 있고 삼십 대 돼서도 얼굴만 보는 여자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여자보다 안 그런 여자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평범한 여성분들은요, 그러니까 지금 키가 작거나 못생겼어도 여러분이 정확한 전략을 세우시면 이십 대 중후반부터는 빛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십 대 초중반에 이걸 깨닫고 하나하나 바꾸면서 이십 대 후반부터는 빛을 보기 시작했거든요. 이십 대 초중반엔 여자들이 거들떠도 안 보다가 이십 대 후반에 인기가 많아지게 된 거예요. 아무튼 여자가 이런 경험을 하면서부터 남자의 다양한 매력의 중요도를 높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 유머 코드가 비슷한 웃긴 남자 엄청 좋아하고요. 세 번째, 공부 잘하는 것과는 별개로 대화해보면 현명하고 현실적인 지혜로운 남자 좋아합니다. 문제 해결력이 좋은 남자예요. 네 번째, 느끼하고 과한 매너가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해서 배려해주는 매너도 엄청 좋아하고요. 다섯 번째, 자신감 있는 남자 또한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여러분이 키랑 외모 상관없이 천천히 노력해 나간다면 일, 이 년 안에 어느 정도 기반을 닦을 수 있고 무조건 만들 수 있는 능력이에요. 돈 잘 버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노력이 많이 필요하지도 않아요. 그냥 어떤 특성인지 이해하고 실생활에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대화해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나가면 충분히 기를 수 있는 사회지능에 속하는 것들이에요. 물론 문제 해결력과 지혜는 많은 도전과 자기개발에서 나오는 거긴 합니다만, 아무튼 이런 게 갖춰지면 진짜 외모가 솔직히 말해서 박살나 있더라도 여자들이 직접 만나서 대화해보면 호감을 느끼게 되고 이 남자 진국이라 판단이 되면 마음을 주는 평범한 여성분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최다 상담에서 말하는 거 듣고 있으면 대화 잘하려는 연구도 별로 안 하지, 연습도 안 하지, 진짜 남자가 뭔지 연구도 잘 안 하지, 여자가 바라는 남자는 어떤 남자인지 모르게 들여다볼 생각도 안 하고 여자가 어떤 배려를 좋아하나 알아보지도 않고 여자들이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연애에만 국한되는 능력이 아니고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대인관계 능력과 사회지능은 필수 능력입니다. 꼭 갈고 닦으셔야만 하는 능력이에요. 박휴먼 채널 구독자면 타고나길 못생길 수는 있어도 노력 안 하는 못난 사람이 되진 맙시다. 못나지만 않으면 연애나 결혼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댓글을 주신 분들은 꼭 가지셔야 하는 마인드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자신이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구분하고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행복해지는 법을 익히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또한 바꿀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백육십사의 작은 키를 가졌지만 내가 어떻게 나만의 매력을 찾을 것이고 행복을 찾을 것인가에 집중해서 제가 바꿀 수 있는 것들에 집중했고 어느 정도 그 결과를 이뤄낸 상태입니다. 탈모를 지녔음에도 인생 만족하며 잘 사시는 분들을 조사해서 멘토로 삼고 닮으셔도 좋고요. 탈모를 지녔음에도 다른 매력이 넘치는 사람으로 성장을 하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목소리도 안 좋았고 키도 작고 왜소했던, 뭐 피부도 박살났던 제 상태를 진짜 연구와 노력을 통해 단점들을 다 보완하고, 이 작은 키는 몸을 만들고 뭐 키가 커 보인다던가 어울리는 패션으로 단점을 보완을 했는데요. 아무튼 이런 댓글을 주신 분들도 머리 심는 걸 알아보시든, 그게 여의치 않으면 진짜 가발을 잘 알아보시든, 여자를 만난 후에 가발 쓰는 것 정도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만큼의 매력을 키워서 여성분을 만나셔도 되고요. 살 길은 다 있습니다. 이걸 포기해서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 단톡방에 보시면 옛날에는 뭐 운동도 안 하고 살쪄서 살았는데 이 바뀐 제 몸과 이 상태를 보면서 자기도 할 수 있다고 힘을 얻으면서 이렇게 저 운동하는 거 따라 올리면서 같이 성장하는 제 지인들도 있고, 파크루라고 박휴먼 단톡방에서 자기의 성장을 올려주시면서 삶을 개척해 나가기 시작한 분들도 많아요. 지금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이분들하고 반년, 일 년, 이 년 뒤에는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들은요, 사랑받을 자격도 충분하고 누군가를 온 힘을 다해 사랑할 자격도 충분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뭐가 그렇게 두렵고 무서워서 이렇게 제자리에만 가만히 계세요? 이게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위험이 큰 것도 아닌데 그냥 일어나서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고 어제의 나를 이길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십 대 초중반에 이 사실을 깨달았어요. 키가 크고 잘생기게 태어난 타고난 애들을 저는 지금 절대로 이길 수 없고 여자들이 이런 남자를 원한다는 사실을 인정했고요. 그리고 전략을 세웠어요. 난 이십 대 후반부터 빛을 볼 거다. 그래서 제가 택한 전략은 이십 대 중후반부터 여자들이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들을 연구하고 천천히 길러나가고, 그 몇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천천히 노력하면서 여자를 보면 몸을 베베 꼬던 꽈배기에서 예쁜 여자를 만나도 당당하게 자신감 있고 유머 있고 재미있게 지혜롭게 말할 줄 아는 매력적인 사람이 됐고요. 운동에서 몸도 좋게 바꿨고 얼굴도 패션도 음치였던 노래 실력도 직업도 대인관계도 연애도 모든 걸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네, 박휴먼 오픈 채팅방 오셔서 하루하루 운동 인증하시고 좋은 책 글귀 보내시고 좋은 영상 공유하세요. 그리고 같이 성장할 동료를 찾으세요. 사람은 혼자 할 때보다 함께 할 때 더 높고 멀리 갑니다. 궁금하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